시르릉비쭉할라뽕. 옛날 옛날에 어떤 사람이 아들을 하나 낳았는데 이 아이가 크면서 하라는 글 공부는 안 하고 밤낮 활만 쏘고 다니는 거야. 서너 살 먹어서 아장아장 걸을 때부터 활을 쏘던 것이 나이 스무 살이 되도록 활을 쏘네. 아주 어릴 적에는 쌀이나무로 활대를 만들고 삼껍질로 시위를 만들고 겨릅대로 살을 만들어 가지고 놀던 것이 차차 나이를 먹어 힘이 생기니까 참대로 활대를 만들고 명주타래로 시위를 만들고 쇠로 활촉을 만들어 가지고 밤낮 쏘는 거야. 나이 스무 살이 되도록 배운 거라고는 활 쏘는 것밖에 없어. 글이라고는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르고 농사 짓는 법도 못 배웠으니 활 쏘는 것 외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어. 화가 난 아버지는 너 먹여 살리기도 힘들다. 나가서 정승사위가 되기 전에는 집에 올 생각을 하지도 말아라. 하고 아들을 쫓아냈어. 정승사위 되기 전에 집에 돌아오지 말라는 것은 정신 차리고 글 공부도 하고 농사 짓는 것도 배우라는 건데 아들은 곧이곧대로 듣고는 아버지에게 다녀오겠다고 하고는 집을 나섰어. 걷고 걷고 한참을 가다가 보니 산길을 가게 됐는데 난생 처음 보는 새 한 마리가 포르르 날아간단 말이야. 그런데 그 우는 소리가 시르릉 시르릉 하는 거야. 세상에 시르릉 시르릉 하고 우는 새도 있다니 신기해서 그 새를 잡았어. 활을 잘 쏘니까 길 떠날 때 다른 건 안 가지고 와도 활은 둘러매고 나왔거든. 활을 쏘아서 시르릉 새를 한 마리 잡았지. 마침 배가 고프던 참이라 새를 구워 먹고 다시 길을 가는데 한 걸음 떼놓을 때마다 제 몸에서 시르릉 시르릉 하고 소리가 나는 거야. 가만히 서 있으면 아무 소리도 안 나고 걷기만 하면 걸음에 맞춰 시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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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대체 왜 이러나 하고 온몸을 샅샅이 뒤졌더니 오른쪽 팔꿈치에 시르릉 새 깃털이 하나 묻어있더래.
그걸 떼내니까 걸음을 걸어도 아무 소리가 안 나. 깃털 때문에 그런 소리가 난 거야. 참 이상도 하다 싶어서 그 깃털을 끈으로 잘 묶어서 활대에 매달고 갔어. 그러고 나서 또 가는데 다른 산을 넘다 보니 난생 처음 보는 새 한 마리가 비쭉비쭉 하면서 날아가더래. 비쭉비쭉 하고 우는 새도 다 있어. 마침 배가 고프던 참이라 비쭉새도 활을 쏘아 잡았지. 구워 먹고 가는데 이번에는 걸을 때마다 제 몸에서 비쭉비쭉 하고 소리가 나네. 또 깃털이 묻어서 그런 거야. 그래서 비쭉 깃털도 활대에 묶어가지고 갔어. 또 가다 보니까 이번에는 난생 처음 보는 새가 할라뽕 할라뽕 하네. 그것도 깃털이 내는 소리야. 할라뽕 깃털도 활대에 묶어 가지고 갔어. 이렇게 시르릉새 깃털, 비쭉새 깃털, 한라뽕새 깃털을 가지고 가다 보니 서울까지 가게 됐어. 서울에 다 갔으니 정승집을 찾아간단 말이야. 그리곤 정승집 앞에 가서 그 집 머슴에게 시골에서 괜찮은 사윗감이 왔다고 대승대감께 여쭈어라 하고 말했어. 머슴들이 보니까 옷도 꾀재재한 게 큰 소리를 치니까 이야기는 듣지 않고 쫓아내려 했어. 아들은 활을 꺼내서 마침 날아가는 새를 한 번에 쏘아 맞췄어. 그걸 본 머슴들은 아들의 활솜씨에 놀라서 감탄을 했어. 밖이 소란하니 정승이 밖을 나왔어. 아들에게 무슨 일로 왔냐고 물으니 아들이 사위하려고 왔다고는 안 하고 떠돌이라 정승 대감집에서 머슴하려고 합니다 하고 말했어. 정승은 활을 잘 쏘는 걸 봤으니 자기가 사냥을 다닐 때 데려가야겠다 싶었지. 이제 아들은 정승 대감집의 머슴이 되어서 마당도 쓸고 다른 머슴들에게 농사일도 배우면서 사위가 될 기회만 기다렸어. 그러다가 하루는 정승딸이 가마를 타고 나들이를 가게 됐어. 아들은 옳았구나 하고 자기가 가마꾼을 하겠다고 하고는 정승딸을 따라서 나들이를 갔어. 그리고 잠깐 쉬려고 정승딸이 가마에서 내릴 때 슬그머니 깃털 세 개를 정승딸 저고리 안주머니에 슬쩍 집어넣었어. 그러니 어떻게 되었을까? 정승딸이 걸을 때마다 시르릉비쭉할라뽕 하고 쇠소리가 나는 거야. 깜짝 놀라 멈추면 아무 소리도 안 나고 걷기만 하면 시르릉비쭉할라뽕 시르릉비쭉할라뽕 하니 듣는 사람들은 우스워서 배꼽을 잡고 떼굴떼굴 구르고 난리야.
정승딸은 창피해서 나들이도 안 가고 집으로 돌아왔어. 그 뒤로 방에 들어누워서 한 걸음도 안 움직여. 소리가 날까봐 못 움직이는 거지. 그러니 정승집은 난리가 났어. 용하다는 의원, 점쟁이, 무당을 불러서 약도 쓰고 침도 놓고 굿도 하고 다 해봐도 안 고쳐져. 그래서 정승은 안 되겠다 싶어 방을 냈어. 누구든지 우리 딸 병을 고쳐주는 사람을 사위 삼겠노라 하고 말이야. 물론 딸도 병을 고치지 못하면 걷지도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니 자기 병을 고쳐주는 사람이 생명의 은인이라 생각하고 총각이면 결혼하는 것에 그러겠다고 했지. 활 쏘는 총각은 이때다 싶어 자기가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나섰어. 자기가 전에 그런 병을 고친 적이 있다고 맡겨달라고 하면서 말이야. 물에 빠진 사람 지푸라기 잡는 격으로 세상에 용하다는 의원이고 무당이고 다 나자빠지는 판국에 머슴놈이 큰 소리를 치고 나서니 안 맡길 도리가 있나? 어디 한번 고쳐보라고 했지. 총각은 딸의 병을 고치는데 이것저것 살펴보고 진맥을 잡는 척 하다가 저고리 안주머니에서 한라뽕새 깃털 하나만 슬쩍 빼냈어. 그러고 나서 어디 한번 걸어보라고 했지. 딸이 일어나 걸어보니 아닌 게 아니라 한 가지는 고쳐졌지 뭐야. 전에는 시르릉비쭉할라뽕 하던 것이 이제는 시르릉비쭉 소리만 나거든. 시르릉비쭉 시르릉비쭉 하니까 이만 해도 한 가지는 줄어들어서 정승과 식구들은 좋아했어. 그리고 총각을 다른 때와는 달리 극진하게 대접을 했어. 며칠 대접을 잘 받고 나서 그 다음에는 비쭉새 깃털을 슬쩍 빼놨어. 그러고 나서 걸어보라고 하니 두 가지가 줄어서 시르릉 시르릉 소리가 나네. 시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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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얼마나 좋아. 정승집에서는 총각을 더 극진히 대접하며 나머지 하나도 고쳐달라고 했어. 총각은 바로 고쳐주지 않고 며칠 더 뜸을 들여 가지고 나서 시르릉새 깃털도 마저 빼줬어. 그러고 나서 걸어보라고 하니 아무 소리도 안 나거든. 이렇게 병을 다 고쳤어. 정승딸은 총각이 자기 병을 고쳐주는 동안 총각을 잘 살펴봤지. 그랬더니 활도 잘 쏘고 농사일도 잘하고 부지런한 거야. 그래서 총각에게 내 병을 고쳐줬으니 결혼하자고 먼저 이야기를 했어. 총각도 좋다 하고 결혼을 해서 정승댁 사위가 되었지. 그리고 색시를 가마에 태우고 자기는 말을 타고 아버지가 있는 집으로 갔어.
총각집에서는 아들을 내쫓고 어디 가서 죽지는 않았나 하고 걱정하고 있었는데 세상에 정승 사위가 돼서 돌아온 걸 보니 얼마나 좋아? 그리고 농사일도 배우고 부지런해졌단 말이야. 이 집에서는 아들이 돌아왔다고 잔치를 했지. 그리고 총각하고 색시는 아들, 딸 많이 낳고 잘 살았다는 이야기야.